강동 중흥 S-클래스 단지 내 당신의 프리미엄 이스턴 스퀘어. 투자의 중심 강동의 미래, 이제는 선택이 아닌 기회. 롯데마트 천호점 바로 앞 강동 최대 다이소와 샤보데이 고메스퀘어 피트니스까지 오픈 완료. 강동 이스턴 스퀘어 지금이 기회. 분양가 오십 퍼센트 납부 신차 확정, 조기 운영도 가능하죠. 오십 퍼센트 잔금은 유예까지. 강동 핵심 입지 생활 인프라, 유동인구 풍부한 수익점, 단지 내 상가의 가치란 미래 보는 투자자의 눈. 강동 이스턴 스퀘어 지금이 정답. 수익형 부동산 기회는 지금. 프리미엄 상가 단 한 번의 찬스. 강동 중흥 S-클래스 단지 내 상가 강동 이스턴 스퀘어에서 만나요.